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좀 굉장히 좀 늦었는데 오늘 제가 엑소좀까지 바르고 <laughs> 기초 다 바르고요. 그 더마픽스, 메디엔서 제품 바르고 콜라겐 팩 하려고요. 발랐더니 엑소좀까지 발랐더니 <laughs> 광채가 너무 많이 나고요. 근데 지금까지 바른 제품은 다 수분 제품을 다 발랐습니다. 근데 이제 기름이 굉장히 이렇게 많아 보이시죠? 제가 말씀드린 그 토너, 물광 토너, 근데 그것도 제가 그 나중에 다음 편 영상에서 바르고, 네, 손을 물에다만 닿아서, 네, 유분이 있나 없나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지금 제가 이제 기초 지금 다 발랐고요. 이제 원래 이거 마지막에 히알루론산 바르고 제가 이제 그 팩을 매일 하는데요. 그리고 나서 이제 그 마지막에 크림은 구 크림이라고 그걸 바르는데, 그것까지 다 바르고 지금 팩을 할까, 예, 생각 중이고요. 일단 제가 그 유분이 있나 없나, 일단 지금 기초를 지금 히알루론산도 수분이기 때문에 그거 빼고 다 발랐는데 한번 물로만 손을 한번 다 보겠습니다. 네, 잠시만요. 네, 제가 이제 한 손은 카메라 들고 있고 지금 한 손은 지금 계속 바른 손이고요. 물을 틀어서 손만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한 손만 물에 이렇게 집고 수건으로 한번 닦아볼게요. 물기만 닦고, 제가 카메라 어디를 봐야 되는지, 이게 핸드폰이 카메라 오류가 자주 나서 제가 어딜 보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그래서 지금 이제 이 손이거든요. 네, 제가 바른 제품이 다 수분 제품이라는 거. 지금 이렇게 이게 막 굉장히 유분이 이렇게 많아 보여도 수분이고요. 이제 히알루론산을 마지막에 발라야 되는데 제가 오늘 팩을 붙이고 잘 거예요. 자다가 뗄 건데 그럴 예정이라서 이제 그 셀비엔의 구구 크림을 네, 바를 건데, 이것도 제가 정확한 금액은 생각 안 나는데 한 만 몇천 원 주고 샀습니다.
제형은 굉장히 리치하고요. 조금 많이 바르는데 이것도 수분하고 알로에하고 다시마하고 진정 성분이 많이 들어가 있고요. 글자가 너무 작아서 잘 안 보이는데 알로에랑요. 피부에 유해한 성분은 전혀, 물질은 전혀 없습니다. 이 브랜드는 이것도 이제 트러블 있는 분들한테는 좀 좋은 건데, 다시마가 미역 비슷한 그 다시마가 진정에 또 효과가 있나 봐요. 거기서 나오는 다시마 팩이 있더라고요. 이거는 이제 좀 오래 좀 발라줘야 되는데, 왜냐면 이게 이제 굉장히 리치, 무거운 제형이 아니라서 수분이고 이래서 지금 수분을 지금 굉장히 많은 제품 발라줬기 때문에 거기다가 엑소좀까지 오늘 발라서 지금 셀비엔에 지금 토너를 쓰고 안 쓰고의 차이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 토너가 이제 굉장히 수분감이 굉장히 많아서, 그러니까 저는 아이크림 이런 것도 사용 안 하고 그냥 이런 크림 이거 그냥 기초 쓸 때 이런 데도 그냥 다 같이 발라줍니다. 같이 다 발라도 상관없고, 보통 아이크림 좀 비싼 제품에 펩타이드가 들어가는데 수분 스킨으로 쓰는 토너에 펩타이드가 2만 ppm 들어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아이크림 이런 거를 쓸 필요가 없어요. 이제 거의 다 흡수가 거의 다 됐고요.
어제 잠을 몇 시간 못 자갖고 좀 피곤한, 굉장히 지금 피곤한 상태야. 지금 아침 새벽 6시 7분이거든요. 그럼 날을 샌 거죠, 지금. 날을 샜는데도 지금 피부가 네, 이렇습니다. 피부는 전혀 피곤해, 몸 지금 저는 지금 피곤한데 피부는 전혀 안 피곤해 보이죠. <laughs> 안 피곤해 보여요. 수분 제품만 발랐는데 여러분이 봤을 땐 어때요? 이제 이게 되게 리치했는데 이제 그 뭐죠? 묵직해졌습니다. 이렇게 바르니까 무슨 묵직한 크림 바른 것 같이. 수분 제품들이 여러 가지를 바르면 이렇게 돼요. 나중에는 이 크림을 안 발라도 수분 제품만 써도 이렇게 돼요. 근데 이 크림을 바르면 조금 더, 네, 지금 바른 기초 제품들을 이 크림이 지금 다 보호막을 씌워줘서 다 이렇게 흡수를 시켜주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조금 아까 그 완전 그 유분이 있었던 그런, 유분이 있어 보이던 그런 게 아니라 이제는 흡수가 다 돼서 이제 뭐 어떤 굉장히 그런 이제 크림 제형에 유분 들어간 그런 제품을 바른 듯한 상태가 됐습니다. 하지만 그런 제품은 이제 사용을 안 했는데도 그런 상태가 됐고요. 이 상태에서 이렇게만 사용을 해줘도 네, 피부가 모공이 없어지고 피부에 광채가 나고 주름도 없어지고, 그런데 이제 콜라겐 팩의 효과가, 콜라겐은 네, 피부에 콜라겐을 계속 채워주면 어떻게 되겠어요? 당연히 피부가 점점 차오르겠죠. 진피 치밀도도 늘어나고 피부가 점점 차오르니까 점점 주름도 없어지고, 이제 눈가 이렇게 하면 주름이 좀 있었는데 그런 것도 다 개선이 되고, 주름 같은 것도 개선이 되고 피부도 두꺼워지고, 이렇게 아침 6시인데 지금 볼이 들어가야 되잖아요. 이렇게 제 나이쯤 되면 이렇게 된답니다. 그런 것도 없고, 예, 그래서 이제 마지막 히알루론산 수분을 히알루론산을 수분 원액을 발라주고 그 다음에 팩을 붙인답니다. 그러면 뭐 수분이 날아가거나 그럴 일이 없죠. 시트 타입은 그래도 이걸 발라도 겨울에 건조하기 때문에 날아갈 가능성이 좀 있지만, 시트 타입은 뭐 집안이 건조하기 때문에 보일러 틀고 막 이러면 더 건조하죠. 건조하기 때문에 시트 타입은 붙이고 주무시면 건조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이제 어쨌든 콜라겐이 완전 흡수가 돼가지고 이게 아예 안 보일 때까지 흡수되지는 않아요. 어쨌든 이렇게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붙이고 이렇게 다 만약에 뭐 바쁘시고 내일 그 뭐 출근하셔야 되고 하시는 분들은 기초 이렇게 다 바르시고, 특별한 피부 그 관리법이 있는 게 아니죠. 팩을 붙이는 순서가 다를 뿐이지. 그리고 이제 사용하는 제품이 화학성분 없는 거, 화학성분 최소화 들어간 거. 그 제가 지금 쓰는 수분 제품만 해도 지금 뭐 7, 8가지, 많게는 뭐 8, 9가지도 쓰는데, 그것도 그 중에 뭐 테스트를 해본다고 쓰는 것도 있고, 테스트를 해보다가 좋으면 욕심이 나서 또 계속 쓸 수도 있고. 그런데 특별한 피부관리 노하우 관리법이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냥 화학성분 들어간 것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 뭐 이렇게 일동에서 나오는 프로바이오틱스 앰플이라든가 그런 것도 있죠. 그렇게 해봐야 하나에 뭐 몇십 가지가 들어간 제품 이런 게 아니고 거의 원액을 쓰기 때문에, 원액 같은 경우는 성분 2개, 하나 원액이면 그건 아니고 하나 화학성분 하나 들어있는 거. 제 거 다 해봐야 뭐 화장품 화학성분 다 해봐야 몇 개 안 되죠. 그러니까. 그리고 이제 수분 타입만 쓴다는 거. 유분 들어간 거를 안 쓰고요.
트러블 있는 거 선물 받았다가 하루 쓰고 트러블 생겼 영상을 제가 못 올렸는데 아직. 근데 하루 만에 바로 없어졌습니다. 수분 제품을 쓰고 그러면 없어지고, 뭐 피곤하든 어쨌든 없어집니다. 없어지고 이제 끝났습니다. 이제 다 흡수가 다 됐어요. 그 히알루론산은 지금 이렇게 때처럼 이렇게 밀릴 수도 있고, 마지막에 바르면 광채가 이렇게 없게 이렇게 보일 수도 있어요. 밀립니다, 원래 히알루론산은. 이제 이게 입자가 굉장히 작은 히알루론산만 있으면 다 스며드는데, 이게 히알루론산은 고분자의 히알루론산, 뭐 저분자의 히알루론산이 원래 같이 들어있는 경우가 많아요. 그 때처럼 밀리기 때문에 아침에 사용하기는 좀 그렇고, 아침에는 굉장히 소량을 쓰시려면, 원액을 쓰시려면 기초 거의 초기 단계에 써주셔야 돼요. 전 지금 이렇게 막 밀리잖아요. 그러면 미스트 같은 거 뿌려서 한번 이렇게 미스트 같은 거 뿌려갖고 한번 더 이렇게 흡수시켜 주긴 하는데, 아니면 그냥 바로 팩을 이렇게 해놓고 그냥 팩 바르는 겁니다. 그러면 이 수분이 팩이 흡수되면서 같이 이제 피부에 흡수가 되죠. 히알루론산이 이렇게 때처럼 밀리거나 이런 게 있기 때문에 많이 사용하면 밀리고, 아주 소량을 사용하면 기초 초반에 사용하시면 안 밀리겠죠. 근데 이제 수분을 저는 좀 많이 사용합니다. 그럼 이걸 안 밀리게 하려면 팩하기 전에 이걸 써줘야 되겠죠. 그럼 팩이 흡수되면서 같이 흡수가 되니까. 근데 그러면 이런 피부가 될 수 있어요. 특별한 방법이 있는 게 아니죠. 그리고 이번에 콜라겐 팩 메디엔서 이거 붙이는 타입, 이거를 지금 8만원 초반에 44장을 샀어요. 그러니까 한 장에 한 2,000원꼴 정도 되는 것 같아요. 2,000원꼴 정도 되는데, 그럼 1일 1팩 하시면 한 6만원 들겠네요. 수분으로 된 제가 추천해드린 제품 쓰시면 모공 없이 매끄럽고, 네, 광채나고, 예, 동안 피부, 피부 탄력 리프팅, 예, 피부도 두꺼워지고, 그러니까 모공이 없어지는 거죠. 예, 진피 치밀도가 촘촘해진다는 거죠. 진피 치밀도 증가, 네, 광채나는 피부, 뭐 이런 거 다 트러블 있으신 분, 트러블들도 개선되고요. 네, 그렇게 해서 한 10만원, C타입은 지금 겨울에는, 네, 그거 직장 있으시고 바쁘신 분들은 붙이고 주무실 거면 추천드리지 않고요. 겨울에는 굉장히 빨리 마르더라고요. 흡수가 빨리 되더라고요. 이거는 완전히 흡수가 돼서 뭐 투명해서 안 보일 때까지 이렇게 흡수되지는 않습니다. 어쨌든 필름처럼 이렇게 남아있거든요. 그래서 이걸 붙이고 주무셔도 되니까 수분을, 히알루론산을 그래서 발라주는 거죠. 그래서 히알루론산하고 뭐 이렇게 다 구입하셔도 한 10만원 조금 넘으면 한 달 관리할 수 있겠네요. 엑소좀을 안 쓰시는 걸로 해서 엑소좀 쓰시면 네, 한 거기서 한 5, 6만원 추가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조금 더 빨리 광채 피부, 뭐 피부 모든 고민을 빨리 한 2, 3주 만에, 2주 만에 뭐 빨리 효과를 보고 싶다, 빛나는 광채 피부, 그러면 엑소좀이랑 같이 쓰시는 것, 예, 물광 토너랑 같이 써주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정말 저렴한 금액으로 한 달만 해보세요. 그러면 이제 피부가 이제 달라지는 게 눈에 보이겠죠? 그러면 이제 그때부터는 제가 이렇게 설명을 안 드려도 여러분들이 아, 어떻게 하면 피부가 좋아지는구나, 이거를 알게 됩니다. 아, 피부의 수분이 중요하구나. 아, 그 많은 뭐 제품들을 썼더니 효과가 없었는데, 아, 이걸 쓰니까 미백 효과가 있구나. 이걸 쓰니까 주름도 없어졌네. 뭐, 아, 모공이 없어, 모공이 고민이신 분들, 뭐, 모공이 없어졌네. 아, 내 피부가 광이 나네. 세안하고 나왔는데 광이 나네. 네, 계속 사용하시면 그렇게 되겠죠. 꾸준히 뭐 한 달에 1일 1팩 하시고, 그 다음에는 일주일에 뭐 저는 한 욕심이 많아서 한 3번, 4번 추천드리는데 그 정도 사용해 주시면 계속 유지가 계속 되죠. 그럼 계속 피부가 점점점 좋아집니다. 점점점 좋아지면 피부가 점점 동안으로 돌아가겠죠. 그래서 굉장히 놀라운 효과를 직접 눈으로, 피부로 경험할 수 있습니다. 저는 화장품을 판매하는 사람이 아니고 셀비엔이랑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laughs> 그래서 셀비엔에서 그 블로그 이웃분들 같은 경우에는 셀비엔에서 저한테 톡이 옵니다. 한 번씩 행사할 때, 싸게 팔 때, 그럴 때 제가 이제 연락 준다고 했는데, 그러니까 싸게 팔 때 사면 더 좋잖아요. 예, 그럴 때 제가 이제, 저는 이제 이렇게 해서 이제 잠을 잘 겁니다. 그럼 내일 아침에 피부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감사합니다.